국내 폐플라스틱은 재활용되거나 매립, 소각되지만 여전히 처리되지 못하는 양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석 이엔씨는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하여 수소를 생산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폐플라스틱을 화학적으로 재활용하는 방법으로는 열분해 방법이 있지만 열분해 방법은 처리 과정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재를 매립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반면 우석 이엔씨가 개발한 가스화 기술은 천사백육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운전되어 폐플라스틱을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여 재활용률을 높여 자원순환 경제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우석 이엔씨의 일 톤급 가스화기가 있는 새만금 산단의 실증 플랜트 현장입니다. 우석 이엔씨는 하루 삼백 킬로그램급 가스화기 개발을 시작으로 오백 킬로그램급 가스화기를 개발했습니다. 약 오백 시간의 누적 운전 경험을 바탕으로 고등기술연구원과 협력하여 일 톤급 가스화기의 상업화 개발에도 성공했습니다. 우석 이엔씨의 가스화기는 상하 이 단 적층 구조를 적용한 일체형 가스화기로 하단에서는 가스화와 용융 반응이 동시에 일어나고 중간 축소부를 통해 상부로 올라오는 합성가스를 산소와 잘 혼합되게 하여 고함량 환원가스를 생산합니다. 우석 이엔씨의 가스화기의 가장 큰 특징은 산소와 증기의 공급량 조절을 통해 수소와 이산화탄소의 비율을 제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천사백육십 도 이상의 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내화재 기술과 오 단 축조 기술을 통해 장기간 안정적 운전이 가능합니다.
우석 이엔씨는 일 톤급 실증 플랜트를 기반으로 십 톤급 표준 모델을 설계했습니다. 이 단 일체형 가스화기 후단에는 수성가스 전환 설비와 고순도 수소로 정제하기 위한 피에스에이 설비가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하루 십 톤의 폐플라스틱 처리 시 약 일 점 육칠 톤의 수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수소버스 약 육십팔 대를 충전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 표준 모델은 전국 지자체에서의 폐플라스틱 처리와 연계한 온사이트 수소 충전소 구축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우석 이엔씨의 환원가스 생산 플랜트는 수소뿐만 아니라 메탄올, 천연가스, 나프타 등의 에너지원 생산에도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소규모 수소 추출 시설로서 지역 거점에 분산 설치가 가능하며 대기 배출 시설이 필요하지 않아 효율적입니다. 또한 이천삼십 년까지 폐플라스틱 가스화 열분해 처리 비중을 구십만 톤으로 확대할 정부의 정책에 맞추어 우석 이엔씨는 이 기술을 기반으로 자원순환과 탄소중립 정책 기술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석이엔씨는 폐플라스틱을 수소로 바꾸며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깨끗한 미래, 우석이엔씨가 함께 만들겠습니다.